팔뚝이 터지듯 커지는 운동 5가지. 제목만 들어도 벌써 팔에 펌핑 오는 느낌이죠. 그런데 대부분은 팔뚝 운동을 그냥 덤벨 몇 번 돌리는 걸로 끝냅니다. 바로 그 습관이 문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팔뚝이 터지듯 커지는 운동 5가지를 소개합니다. 그냥 굵어지는 게 아닙니다. 두께, 혈관, 그립력까지 한 번에 폭발시켜줄 진짜 동작들이죠. 끝까지 봐야 다 나옵니다. 팔뚝이 터지듯 커지는 운동 5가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5번 해머 컬. 보통 해머 컬하면 이두 운동이지? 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이두근도 물론 자극됩니다. 하지만 진짜 핵심은 그게 아닙니다. 해머 컬의 진가는 상완요골근, 즉 팔뚝 위쪽에 딱 붙은 근육을 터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 근육이 두꺼워지면 팔 전체가 더 굵고 두툼하게 보이게 됩니다. 즉 해머 컬은 이두와 팔뚝을 동시에 만드는 양수겸장의 운동이지요. 왜 하필 해머 컬이냐고요? 손바락이 서로 마주보는 중립그립이기 때문입니다. 일반 컬은 손바닥이 위로 향하지만 해머 컬은 손바닥을 서로 마주보게 해요. 이 자세가 상완요골근을 강하게 자극합니다. 그냥 컬보다 더 무겁게 들 수 있고 팔 전체가 견디는 느낌이 강해지죠. 그립력도 따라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해머 컬을 제대로 하면 팔꿈치 아래부터 팔뚝 끝까지 피가 몰리면서 말 그대로 터질 듯한 펌핑이 옵니다. 그 느낌 아세요? 소매가 끼고 팔에 핏줄이 튀어나오고 거울 속 팔이 갑자기 두 배로 커 보이는 그 느낌. 바로 그게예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무게에 욕심 부리면 이두가 아니라 어깨로 끌어올리는 동작이 납니다. 그 개명이 없습니다. 상체를 고정하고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게 하면서 덤프간 천천히 끌어올려야 해요. 올릴 때는 1초, 내릴 때는 3초. 이 타이밍이 자극을 살리는 비결입니다. 세트 구성은 딱 10에서 12회씩 3세트, 너무 무겁게 하지 말고 자극이 집중하세요. 그리고 셋째 세트는 드롭 세트로만 하면 좋습니다. 마지막 세트 여기서 무게를 줄이면서 반복. 팔에 피로가 몰리면서 근육이 비명을 지르게 됩니다. 그 비명이 곧 성장의 소리죠. 덤벨이 없다면 고무밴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밴드를 밟고 중립그립으로 해머 컬을 해보세요. 일정한 저항이 유지돼서 자극이 쭉쭉이 들어옵니다.
4번 수건 턱걸이. 헬스장에서 수건을 보며 이걸로 땀 닦는 건가? 라고만 생각했다면 오늘 그 개념 완전히 박살납니다. 수건은 턱걸이에 고수지 쓰는 비밀 병기입니다. 그냥 철봉 잡는 것보다 수건을 걸고 턱걸이하면 팔뚝이 미친 듯이 불타오릅니다. 이유는 단 하나, 불안정한 두꺼운 그립 때문이죠.
수건 턱걸이는 말 그대로 수건을 철봉에 걸고 그걸 쥐고 턱걸이 하는 겁니다. 처음엔 이게 뭐야 싶을 만큼 손이 아프고 힘듭니다. 근데 그 고통이 팔뚝을 키우는 자극의 핵심이에요. 일면 철봉보다 훨씬 두꺼워서 손가락, 손바닥, 전완근, 심지어 상완까지 전부 동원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립력 지공! 손에 쥐는 힘이 약하면 한 개도 못 올라가요. 그런데 이 불안정한 그립이 팔뚝 전체를 미친 듯한 자극을 줍니다. 특히 그립을 유지하기 위해 계속 수축하는 전완근은 수건 턱걸이 몇 세트만 해도 내일 아침 비명을 지르게 될 겁니다. 초보자라고요? 걱정 마세요. 시작은 간단합니다. 수건을 철봉에 걸고 그냥 매달리기부터 해보세요. 버티는 것만으로도 자극은 충분합니다. 10초, 15초, 20초. 시간이 길어질수록 전완이 터지는 느낌이 옵니다. 익숙해지면 반동 없이 올라가고 천천히 내려오는 정직한 턱걸이로 넘어가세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올라갈 때 턱만 남기려고 하지 말고 가슴을 수건 쪽으로 붙인다는 느낌으로 끌어올리세요. 몸은 흔들리지 않게 중심을 고정하고 천천히. 얘는 디테일이 팔뚝을 만드는 차이입니다. 대충 휘청거리면서 턱 남기고 그러면 진짜로 운동을 하는 겁니다. 운동 구성은 초보라면 매달리기 3세트, 각 세트당 최대한 5렙, 중급자에서면 턱걸이에 6에서 18 3세트, 마지막 세트는 실패 지점까지 갈면 추천합니다. 발이 후둥거릴 때까지 가야 근육이 반응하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진짜 충격적인 사실 하나. 수건 턱걸이를 꾸준히 하면 정난은 물론이고 손가락 힘도 강해집니다. 이게 왜 중요하죠? 일상생활에서 캐리어 들기, 아이 안기, 장바구니 들기 전부 손과 팔로 하는 일입니다. 수건 턱걸이 하나로 생활 전체가 바뀌는 거죠. 영상 재미있게 보고 계신데요. 어디서 시청 중이신지 댓글로도 알려주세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3번 리버스 손목 컬. 이름만 들어도 벌써 손목이 아플 것 같다고요? 맞습니다. 아파요. 그런데 이 아픔이 진짜 팔뚝을 만들어냅니다. 대부분 손목 컬은 앞쪽 굴곡근만 열심히 하죠. 그런데 상완에서 손등까지 이어지는 신근, 즉 팔뚝 윗부분은 무시합니다. 그게 바로 팔뚝이 반쪽만 커 보이는 이유예요. 리버스 손목 컬은 딱 그 신근을 조져주는 운동입니다. 바벨이나 덤벨을 손등에 위로 가게 잡고 손목만 이용해 천천히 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내리는 단순한 동작. 그런데 그 단순함 속에 지옥이 숨어 있습니다. 몇 번만 해도 팔뚝 쪽을 불 땡기기 시작하죠. 이 운동의 매력은 눈에 잘 안 보이는 부위를 터뜨린다는 겁니다. 손등 쪽 근육이 툭 나오면 팔 전체가 입체적으로 변합니다. 옆에서 봤을 때도 위에서 봤을 때도 아, 저 사람 팔뚝 진짜 두껍다라는 인상을 줘요. 그냥 굵은 게 아니라 디자인된 느낌이랄까요?
운동 방식은 단순하지만 디테일 상명입니다. 팔뚝을 벤치나 허벅지 위에 올리고 손목만 움직이세요. 팔 전체가 들썩하면 의미 없습니다. 천천히 올리고 내릴 때는 더 천천히. 내려올 때 중력과 싸우는 그 감각이 진짜 자극입니다. 세트 구성은 12회씩 3세트. 무게는 가볍게, 자극은 깊게. 무거운 걸 무리해서 하다 보면 손목 관절에 무리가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초반엔 가볍게, 정확하게. 자극만 제대로 오면 2kg도 충분합니다. 한 가지 팁, 덤벨보다는 바벨이 더 안정감 있게 자극을 줄 수 있어요. 양손이 동시에 같은 궤도 움직이니까 폼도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반대로 덤벨은 좌우 밸런스를 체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둘 다 번갈아가면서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이건 몰라실 겁니다. 리버스 손목 컬을 꾸준히 하면 타이핑 속도 올라갑니다. 손등과 손가락 근육이 강해져서 피로가 덜하거든요. 직장인 학생 모두에게 추천하는 이유로 운동하면서 업효율가 올라가면 일석이조 운동입니다. 사람들을 잘 모르는 리버스 손목 컬에 미친 면을 용겨 이 운동하면 핏줄이 위로 올라옵니다. 단순히 근육이 아니라 핏줄 선명하게 떠오르는 팔줄, 그게 진짜 운동한 팔의 상징 아닙니까? 평소에는 안 보이던 핏줄이 운동 거울에 떡 떠 있으면 그거 하나만 해도 만족감 떨어집니다.
2번 bar hang dead hang. 진짜 팔뚝을 원해요? 그럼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매달리세요. 네, 진짜로요. 바에 그냥 매달리는 데드 행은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무시무시한 팔뚝 운동입니다. 겨우 매달리는 게 운동이라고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30초도 못 버팁니다. 데드 행의 핵심은 지속적 긴장입니다. 매달리는 동안 팔뚝과 손, 전완근 전체가 미친 듯이 수축합니다. 특히 그립력, 손이 미끄러지지 않게 버티는 동안 손가락, 손바닥, 손목, 전완 전부 풀 가동됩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히 근육 운동이 아니라 힘의 본질을 길러주는 훈련이기도 해요. 이 운동은 헬스장에서도 집에서도 가능합니다. 몬트레 철봉 하나만 있으면 오케이. 그냥 매달리기만 하세요. 근데 여기서 디테일 하나. 팔은 곧게 펴고 어깨는 끌어내리지 말고 몸은 약간 긴장 상태를 유지하세요. 아무 생각 없이 매달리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팔뚝을 불태운다는 집중이 중요합니다. 초보자는 10초부터 시작하세요. 10초바 10다로요. 그럼 30초, 1분까지 가보세요. 어느 순간 팔이 말을 안 듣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가 진짜 시작입니다. 전완근이 지나는 느낌, 손가락을 감각이 사라지는 느낌, 바로 그게 근육이 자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중급자 이상은 거기서부터 하면 안 되죠. 무기조끼 입고 매달리기, 한 손 데드 hang, 타이머 설정구, 인터벌 반복, 할 수 있는 변형은 무한합니다. 단순히 매달리는 걸로 이 정도 근육 자극이 들어올 줄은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또 하나의 꿀팁, 바 자체를 꽉 쥔다는 느낌이 아니라 손가락으로 감싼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 그러면 손가락 근육까지 디테일하게 자극합니다. 운동 끝나고 나면 손가락 끝까지 펌핑난 느낌, 그러면 팔 보기 힘듭니다. 이게 왜 대단하냐고요? 데드 hang은 단순히 팔뚝을 키우는 게 아니라 다른 모든 상체 운동의 베이스가 됩니다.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풀업 전부 그립력의 기본입니다. 데드 hang으로 그립력이 올라가면 나머지 운동도 다 같이 상승하는 효과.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일상생활에서도 대박입니다. 무거운 짐들이 가방들이 아예 안 끼게 모두 손과 팔로 버텨야 하잖아요. 데드 hang으로 길러진 그립력은 그냥 운동용이 아니라 인생용입니다.
1번 손목 컬, 바벨 또는 덤벨. 팔뚝하면 빠질 수 없는 고전 중의 고전, 바로 손목 컬입니다. 그건 너무 쉬운 거 아니요? 라고요? 네, 쉬워 보이죠? 그런데 이걸 제대로 하면 팔뚝 아래쪽이 터지듯이 펌핑됩니다. 대부분은 이 운동을 대충 몇 번 굴리고 끝냅니다. 그래서 팔뚝이 안 큰 거예요. 손목 컬은 팔뚝의 굴곡근, 즉 아래쪽 근육을 집중적으로 조지는 운동입니다. 이 근육이 두꺼워지면 손목에서 팔꿈치까지 이어지는 라인이 딱 살아나죠. 특히 정면에서 봤을 때 손목 근처가 꽉 차 보이는 그 느낌, 그게 진짜 완성형 팔뚝입니다. 운동 방법은 단순합니다. 바벨이나 덤벨에 손바닥이 위로 가게 잡고 팔뚝을 벤치나 허벅지 위에 고정합니다. 그리고 손목만 사용해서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내립니다. 포인트는 손목 외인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발꿈치, 어깨 다 고정, 오직 손목만으로 승부보세요. 운동할 때 꼭 기억하세요. 빠르게 휙휙 움직이는 건 절대 금물. 올릴 땐 1초, 내릴 땐 3초, 내려갈 때 근육이 뻗치는 시간이 핵심입니다. 그 순간에 자극이 깊이 들어가고 근육 성장의 스위치가 켜지는 거죠. 세트 구성은 15회씩 3세트, 가능하면 네 번째 세트는 드롭 세트로, 즉 무게를 점점 줄이면서 반복하세요. 팔뚝이 타들어간 느낌이 와야 제대로 한 겁니다. 그리고 초보자라면 무게보다 자세와 자극에 집중하세요. 손목 관절은 민감하니까요. 덤벨을 쓸 경우 양손 번갈아 하면서 펌 체크도 하는 것도 좋습니다. 한 손씩 자극을 정확히 느낄 수 있고 좌우 밸런스 조절에도 유리하니까요. 바벨은 양쪽이 동시에 움직이기 때문에 좀 더 무게를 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잘 모르셨을 수도 있는데 손목 컬을 꾸준히 하면 타격 스포츠나 클라이밍에서도 성능이 올라갑니다. 근력이 강해지고 손목이 단단해지니까요. 단순히 미용 목적이 아니라 실용적인 운동이기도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손목 컬을 하고 나면 그 다음날 펜 잡는 것도 힘들어질 수 있어요. 탄자 치대 속도도 반으로 달라지고. 근데 그게 성장의 신호입니다. 팔뚝이 터지듯 커지고 있던 증거죠.
손목 컬 후엔 스트레칭 필수지다. 전만근과 손목의 긴장을 풀어줘야 다음날의 고통을 줄일 수 있어요. 운동도 중요했지만 회복은 더 중요하니까요. 팔뚝을 진짜 만유상형으로 만들고 싶다면 손목 컬은 빠지면 안 되는 핵심입니다. 굵기, 혈관, 디테일 모든 걸 책임지는 기초 중에 기초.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나요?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아직 구독까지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